조립PC 부품을 인터넷 특가 등 최저가를 찾아 구해 모으는 것을 드래곤볼 모으기라고 하죠. 필수 부품인 씨피유, 메인보드, 메모리, 그래픽카드, 저장장치, 케이스, 파워 일곱 개를 모두 모으면 모니터 화면이 켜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저기 헤맬 필요 없이 한 곳에서 드래곤볼을 모으는 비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쇼핑입니다. 컴퓨터를 잘 모르는 분들이 드래곤볼 모으기에 도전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행복쇼핑 PC 견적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누구라도 쉽게 가능합니다. 행복쇼핑의 PC 견적 서비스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걸까요? 조립PC 필수 부품, 즉 드래곤볼 카테고리를 순차적으로 선택해 원하는 상품을 최저가로 견적에 담아 바로 구매 가능한 견적서를 확인하실 수 있고, 이를 통해 본인 예산에 딱 맞는 조립피씨를 맞추실 수 있죠. 지금부터 장단점을 꼼꼼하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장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행복쇼핑 PC 견적 서비스는 국내 PC 견적 사이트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업계 최저 수수료 정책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두 개의 부품 정도는 인터넷 특가가 더 저렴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조립피씨의 특성상 조립부터 에이에스, 출장 설치 등의 서비스까지 함께 제공받기 위해서는 모든 부품을 한 곳에서 구매해야 하죠. 그렇다 보니 행복쇼핑 PC 견적 판매가가 바로 국내 최저가임을 모두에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둘째, 행복쇼핑은 국내 PC 견적 사이트 중 가장 많은 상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스펙에 맞게 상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한 브랜드의 견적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거기다 경쟁업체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예산을 줄일 수 있어 더욱 만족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 행복쇼핑 PC 견적 서비스를 이용하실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재고인증 라벨 상품을 우선적으로 선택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재고인증 라벨은 행복쇼핑 에이아이 엔진이 에스씨엠 공급업체 정보와 시장 분석을 통해서 정상적인 구매 가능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상품에게만 부여하는 인증마크입니다. 재고인증 상품 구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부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셋째, PC 견적 사이트 중 가장 다양한 추가 서비스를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크게 조립, 전국 출장 에이에스, 출장 PC 설치로 세 가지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 서비스들을 이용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먼저 전국 출장 에이에스 서비스는 반드시 조립 서비스와 함께 신청하셔야 제공되고요. 운영체제 설치 서비스는 조립 서비스를 신청하고 정품 운영체제를 구매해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출장 PC 설치 서비스 또한 조립 서비스와 전국 출장 에이에스를 선택해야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조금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 뒤에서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넷째, 행복쇼핑은 현금, 카드 상관없이 모든 결제 방식의 백 퍼센트 매매 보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제품 손상, 배송, 환불 등 구매 과정에서 발생 가능한 모든 문제를 안전하게 해결해드리는 서비스죠. 게다가 보안 및 인증 절차도 철저히 준수하여 구매 시 개인정보도 완벽하게 보호해드립니다.
이번엔 여러 커뮤니티에서 언급되는 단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행복쇼핑에서 미니샵 후기 확인이 어려워 좋은 업체 선정이 어렵다는 지적이 가장 많았습니다. 과거 행복쇼핑 커뮤니티 서비스가 경쟁업체들의 바이럴로 과열되어 이천십구 년 서비스를 중지했었는데 이로 인한 소비자 불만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톡 서비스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까지 미니샵 구매 후기, PC 견적 상담, 튜닝 오버클럭 상담, PC 견적 입찰 순으로 다양한 톡 서비스가 순차적으로 오픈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행복쇼핑 PC 견적 최저가와 실제 미니샵 판매 가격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PC 부품의 조합은 매우 방대하기 때문에 PC 견적을 구성할 때 최저가 업체가 취급하지 않는 상품을 담은 경우 최저가와 실제 구매 가능한 가격이 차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행복쇼핑은 모든 미니샵이 판매하는 상품에 재고인증 라벨을 도입했고, 해당 라벨이 붙은 상품만으로 PC 견적을 구성하시면 최저가 그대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재고인증 상품이 아닌 상품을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뒤에 나올 추가 서비스 이용법을 참고해주세요. PC 견적에 담은 최저가를 그대로 구매하시려면 재고인증 라벨이 붙은 상품을 선택하시는 것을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바로 행복쇼핑 믿을 수 있을까? 입니다. 최근 온라인 쇼핑몰 사기 문제가 빈번하게 보도되면서 신뢰할 만한 쇼핑몰을 찾는 일은 너무나 중요해졌습니다. 더군다나 쇼핑몰이 많아지면서 선택의 폭도 넓어지다 보니 오히려 어떤 쇼핑몰을 믿어야 하는지 파악하기가 어려워졌죠. 저희 행복쇼핑은 십 년 이상 운영되어 온 국내 대표적인 PC 견적 서비스로 백 퍼센트 매매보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불 및 교환 약관도 철저히 운영하고 있고 네이버 톡톡 및 고객센터를 통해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에 대해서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답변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신뢰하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행복쇼핑 PC 견적 서비스의 장단점을 시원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저희 행복쇼핑 PC 견적 서비스 안심하고 쇼핑하실 수 있으시겠죠? 이번엔 행복쇼핑의 PC 견적 서비스를 이용해 조립 피씨를 싸게 잘 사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그 전에 알아두시면 좋을 내용을 네 가지 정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사용 용도에 따라 필요한 스펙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등을 위해서는 고성능 씨피유와 그래픽 카드가 필요하고, 간단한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을 위해서는 저사양의 피씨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저장 용량이나 모니터의 크기, 해상도 등 본인의 사용 목적에 따라 고려할 요소가 다르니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본인의 예산을 고려하셔야겠죠. 예산을 정해놓지 않고 무작정 상품을 담다 보면 깜짝 놀라실지도 모릅니다. 정해진 예산 내에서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유명 브랜드가 아닌 상품을 선택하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구매 전에 충분한 조사와 검토가 필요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로 보증 및 서비스 정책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고장이 발생했을 때 빠르고 믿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를 선택하신다면 안정적으로 피씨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로 피씨의 업그레이드 가능성을 미리 생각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피씨 부품은 신제품이 계속 출시가 되는데 그때마다 새로 조립 피씨를 맞추기에는 비용 부담이 크실 겁니다. 그러니 너무 고사양만 고집하는 것보다 현재 시점에서 가성비가 좋은 부품으로 조립 피씨를 맞추고 나중에 신제품이 출시되었을 때 해당 부품만 교체한다면 좀 더 적은 비용으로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내용들을 고려해서 용도와 예산에 맞는 적절한 피씨를 선택하고 유지보수를 진행하시다 보면 어느새 PC견적 전문가가 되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건 행복쇼핑 PC견적 톡톡 문의로 질문해주세요. 이번엔 행복쇼핑 PC견적 서비스에서 실제로 상품을 선택해서 조립PC 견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행복쇼핑 상단 메뉴에서 PC견적 메뉴를 클릭합니다. PC견적 페이지로 이동하면 지금은 비어있는 상품 견적이 보이실 텐데요. 이제 상품을 담아보겠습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PC견적을 구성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PC 주요 부품 내에서 필요하신 상품을 순차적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카테고리가 너무 많아 헷갈리신다면 일곱 개의 드래곤볼 카테고리만 먼저 구성한 후 그 다음에 필요한 카테고리를 더 찾아보는 순서로 진행하시면 조금 더 쉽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선택하신 카테고리에서 구매할 상품을 찾으셨다면 상품 견적 담기를 클릭해서 선택하신 상품을 견적에 추가합니다. 견적 상품이 추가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견적 계속 담기를 클릭해서 다음 부품을 계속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저장기기, 주변기기 등의 추가 상품이 필요하시다면 기존과 동일하게 해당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상품 견적 담기를 클릭하면 상품 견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드래곤볼을 다 모으셨다고요? 그럼 이제 서비스를 선택할 차례입니다. 최초 견적 상품을 추가하시면 다양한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다음의 과정을 따르면 선택하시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본인이 직접 조립이 가능하시거나 부품만 구매하시고 지인이나 가까운 가게에 의뢰해서 조립할 예정이시라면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직접 조립이 불가능해서 조립 서비스를 신청하고 싶다면 기본 조립 서비스를 선택해주세요. 만약 시스템 쿨러를 추가로 구매하셨더라도 기본 조립 서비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단, 주문 시 요청사항에 시스템 쿨러 장착 위치를 정해서 전달하셔야 합니다. 각자 선호하는 장착 위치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해당 부분은 주문 시 배송 메모에 남겨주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만약 수랭 쿨러를 선택했다면 반드시 프리미엄 조립 서비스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조립 서비스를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피씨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직접 해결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조립 서비스 외에 추가 서비스는 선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조립 서비스를 신청하신 분들 중 컴퓨터를 직접 수리할 자신이 없는 분께서는 기본 또는 프리미엄 조립 서비스와 함께 전국 출장 에이에스 서비스를 추천드리는데요. 전국 출장 에이에스 서비스는 일 년, 이 년으로 구분되어 있어 원하시는 서비스를 고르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 년 전국 출장 에이에스 서비스를 권장드리지만 예산이 부족하시다면 일 년 전국 출장 에이에스 서비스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행복쇼핑은 정품 운영체제의 구매와 설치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시면 조립PC 구매 시 초기 불량 가능성을 가장 안정적으로 점검하실 수 있죠. 정품 운영체제 설치 서비스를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원하시는 조립 서비스를 선택하시고 정품 운영체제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최신 운영체제인 윈도우 십일 홈과 프로를 보여드리지만 다른 운영체제를 원하면 클릭하세요 버튼을 클릭해 다양한 운영체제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혹시 직접 조립피씨를 설치해본 경험이 없거나 지인 선물용으로 구입한다면 설치가 걱정되실 텐데요. 그럴 때는 저희 행복쇼핑의 출장 피씨 설치 서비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문기사가 방문해 전원 및 케이블 연결, 정상 작동 여부까지 직접 확인하는 서비스인데요. 출장 피씨 설치 과정에서 초기 불량이 확인되면 조립, 전국 출장 에이에스 서비스를 통해서 신속하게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해당 서비스도 반드시 필수로 신청해야 하는 점 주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서비스들 중 가장 추천드리는 서비스는 어떤 서비스일까요? 바로 전부입니다. 국내 최저가 피씨 견적 서비스인 행복쇼핑에서 구매했기에 가능한 절약된 비용으로 기본 프리미엄 조립 서비스에 전국 출장 에이에스 서비스도 추가하고 정품 운영체제 구매해서 설치 서비스까지 받고 여기에 출장 피씨 설치 서비스까지 모두 선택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더해도 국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조립 피씨를 구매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특히 가족이나 지인에게 컴퓨터를 선물하실 계획이라면 더더욱 추천드립니다.
자, 행복쇼핑 PC견적에서 실제로 조립PC 견적도 짜고 서비스도 골라봤는데요. 이번에는 PC 부품을 구매할 때 유용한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상품을 선택할 때는 상세 스펙을 자세하게 비교하고 검색하는 것이 중요하죠. 행복쇼핑에서는 상품 스펙 검색과 사양 비교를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텔 씨피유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까요? 인기가 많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 씨피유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카테고리에서 인텔 십삼 세대를 선택하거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인텔 씨피유 종류에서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를 찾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옵션을 원하면 옵션 전체 보기를 클릭하여 검색할 수도 있고 제품명을 알고 계시다면 직접적인 검색어를 입력하는 방법도 있죠. 검색된 상품 아래에서 정품, 벌크, 벌크 플러스 쿨러 등 옵션을 선택해서 상품 견적으로 담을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을 이용하시면 원하시는 다른 PC 부품에서도 필요한 스펙을 편하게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검색된 상품 중에서도 선택이 헷갈리신다면 상품의 사양을 비교해 보실 수 있는데요. 예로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 만 삼천육백 케이, 만 삼천오백 제품을 비교해 볼게요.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로 검색된 상품 중에 해당 상품의 상품 비교를 클릭해 비교할 상품들을 담습니다. 이제 세 개의 상품을 비교하기 위해 상품 사양 비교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눈에 차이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대 열 개 제품까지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상품의 스펙을 검색하고 여러 상품을 비교해봤습니다. 이 방법을 활용하시면 원하시는 조립 피씨를 위한 상품을 더욱 신중하게 고르실 수 있겠죠. 스펙 검색과 상품 사양 비교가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행복쇼핑이 직접 제작한 큐레이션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큐레이션 영상에서는 비슷한 상품 중에서도 다양한 선택지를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내에서 추천하는 제품은 대부분 인기 제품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스펙이나 성능에 맞는 상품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PC 견적 리스트에서 가장 핫한 큐레이션 영상과 해당 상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여지는 세 개의 상품 외에 추천 제품이 더 궁금하시다면 버튼을 클릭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큐레이션 탭을 클릭하면 더 많은 큐레이션 영상과 관련 상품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더 쉽게 확인하시고 견적에 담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행복쇼핑 유튜브에는 컴퓨터 주요 부품, 모니터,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큐레이션 영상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외 카테고리에 대해서도 꾸준히 제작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견적 구성 중 문의사항이 있다면 톡톡 문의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구성한 PC 견적서는 톡톡 문의를 통해 바로 확인 가능하고 행복쇼핑의 전문 상담가가 업무 시간 중에 실시간으로 호환성이나 기타 문의사항에 대해 상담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문의해주세요.
결제하기 전에 미니샵별 견적 비교에서 마지막으로 체크하면 좋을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조립 피씨를 위한 상품을 견적에 담을 때 재고 인증 라벨이 붙은 상품을 위주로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정상 유통 상품에만 재고 인증 라벨이 붙기 때문입니다. 피씨 견적을 재고 인증 상품으로만 구성하면 최저가와 동일한 미니샵 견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고 인증 외 상품이 조립에 꼭 필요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시 화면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재고 인증이 안 된 피씨 필수 부품을 견적에 넣어 조립 피씨를 구성해 볼게요. 이 상품을 구매하시려면 해당 상품을 제외한 재고 인증 상품만 먼저 구매하신 뒤에 별도로 재고 인증 외 상품을 구매해 따로 조립해 주시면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약간의 금액을 더 주더라도 한 번에 조립까지 원하신다면 모든 상품을 취급하는 미니샵 중 원하시는 곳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으로만 따져본다면 별도로 구매하실 경우엔 모든 상품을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어 합산 금액 또한 가장 저렴합니다. 그렇지만 따로 구매하시거나 직접 별도 상품을 조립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피하시고 싶다면 비용은 조금 더 들 수 있지만 전체 상품이 포함된 미니샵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재고 인증 외 상품이 피씨에 꼭 필요한 부품이 아니라 키보드, 마우스와 같은 피씨 주변기기 상품인 경우에는 어떨까요? 앞서 설명드린 방법 중 별도로 구매하시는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씨피유부터 쿨러, 조립 서비스까지 재고 인증으로 구성된 조립 피씨를 먼저 최저가로 결제하신 다음 재고 인증이 안 된 피씨 주변기기 상품을 별도로 견적에 담아 다시 한번 최저가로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피씨 주변기기는 조립 서비스가 따로 필요하지 않으니까요. 굳이 비용을 더 들여서 한 곳에서 주문하시는 것보단 이 방법을 이용해 최저가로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구매하실 미니샵을 결정할 차례입니다. 미니샵별 견적 비교에서 보여지는 수많은 미니샵 중 어떤 곳을 선택할지 고민되신다면 파워셀러 인증 미니샵 선택을 추천드립니다. 피씨 견적에 담을 상품은 재고 인증 라벨로 확인하고 구매할 미니샵은 파워셀러를 선택하는 게 행복쇼핑의 국룰입니다. 행복쇼핑 파워셀러는 당일 발송, 결제 완료 즉시 백 퍼센트 현금 영수증 발행, 단품 판매 보장을 기본으로 소비자의 조립 서비스 평가까지 우수한 미니샵에만 부여하는 라벨입니다. 거기에 파워셀러 미니샵은 행복쇼핑 오로라 피씨 공동 브랜드 사업에도 참여하고 있으니 더 믿을만 하겠죠. 미니샵별 견적 비교 화면에서 라벨을 확인할 수 있으며 파워셀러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인증업체 전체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가격이 최우선이어서 최저가 업체를 선정하셔도 백 퍼센트 매매 보호와 안전한 에이에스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피씨 견적은 초보자가 구성하기 쉽지 않고 재고 상황이 자주 변합니다. 그래서 구매하기 버튼 아래 톡톡 문의를 통해 구매하실 미니샵의 재고 현황에 대해 반드시 사전에 문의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전문몰에서 카드 결제가 되지 않는다는 문의가 종종 있었습니다. 카드 결제를 원하신다면 카드 전문몰 견적을 선택해 미니샵을 고르시면 됩니다. 일반 전문몰 견적에서도 카드 전문몰 라벨이 붙은 미니샵에서는 카드 결제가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현금으로 결제하신다면 현금 영수증도 당연히 필요하시겠죠? 저희 행복쇼핑은 소비자의 편의를 위해 모든 미니샵의 구매 확정이 아닌 결제 완료 즉시 현금 영수증이 자동 발급되도록 설정할 것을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는데요. 이를 시행하는 미니샵에 현금 영수증 인증 라벨이 부여됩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현금 영수증 발급을 원하신다면 이 라벨을 꼭 확인해주세요. 진짜 마지막으로 체크하실 부분은 발송 예정일과 배송비입니다. 발송 예정일과 기본 배송비는 미니샵별 견적 비교해서 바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화면에 보이는 발송 예정일은 행복쇼핑의 에이아이 엔진이 미니샵의 현재 배송 상황을 기준으로 판단한 최대 발송 예정일 데이터입니다. 미니샵의 부품 수급 상황에 따라 실제 배송일과 예정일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한 배송비도 매우 중요한 요소죠. 상품의 크기와 수량에 따라 자동으로 배송비가 결정됩니다. 다만 실제 주문 페이지에서 선택되는 배송 방식이나 배송지의 도서산간 지역 판단 여부에 따라 배송비는 변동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요즘 그래픽카드는 고성능일수록 무겁고 크기도 어마어마하죠. 그렇다 보니 실제 피씨에 장착해서 발송하면 파손의 위험이 높습니다. 거기다 최고 성능의 제품인 알티엑스 사공구공은 삼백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행복쇼핑에서는 조립PC 한 대당 가격이 삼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엔 택배사의 파손 보상 정책에 따라 주문자분의 동의하에 그래픽카드는 별도로 발송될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별도로 그래픽카드를 받으신 경우엔 보통 그래픽카드 조립은 어렵지 않아 직접 조립하셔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직접 설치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출장 피씨 설치 서비스를 추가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출장 피씨 설치 서비스는 전문기사님이 직접 방문하셔서 그래픽카드를 안전하게 장착하고 피씨 설치까지 진행해드리는 서비스니까 한번 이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행복쇼핑의 피씨 견적 서비스를 이용해서 조립PC 싸게 잘 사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모바일 피씨 견적 앱 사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사월 중 오픈 예정인 미니샵 구매 후기, 견적 상담, 견적 입찰 등 커뮤니티 서비스를 소개하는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조립피씨를 구매할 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